자유롭게 녀석을 만질 수 없다 보니 보호자들은 빵식이에게 늘 목줄을 채우고 있었는데요.
아, 이거 목줄 이제 훈련사님이 이거 계속 차고 있으래요. 죽을 때 빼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목욕할 때 잠깐 빼는 거 외에는.
왜? 이유는 뭐예요?
이게 하네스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지만 이 목줄은 보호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왜 얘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아무리 전문가가 얘기해줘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 에버랜드 갈 때 애들이 조금 앞으로 나간다고 너 내 뒤에서 와. 그러셨어요? 나보다 앞으로 가면 서열 높은 거예요? 서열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서열도 생각을 해봤죠, <laughs> 당연히. 서열 얘가 1인 것 같아요.
사람보다 더 서열이 높은 거예요. 이런 말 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이렇게 던지거든요. 서열이 뭔데요?
대장이죠.
대장? 그러면은 어렸을 때 우리 따님이 엄마보다 서열 높았겠네요? 분명히 이런 적 있잖아요. 하기 싫은 거에 대해서 싫다라고 한 번도 엄마랑 안 싸웠어요? 엄마한테 화낸 적 없어요?
있어요.
있죠? <laughs> 엄마한테 화낸 적 있죠? 그러면 그때 따님이 엄마 아빠보다 서열 높았던 거네요?
그러게요. 높았나? <laughs>
엄마 아빠보다 서열이 높아서 화냈어요?
아니죠.
그쵸? 왜 화낸 거예요?
말이 안 통하니까.
맞아요. 그거라니까요. 근데 우린 그걸 보고 맨날 강아지들이 우리보다 서열 높은 거라고 생각하면서 괘씸하게 생각하고 나쁜 개가 되면서 말도 안 되는 막 때리고 혼내고 초크체인 들어 올리고 이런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서열에 대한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 자원에 대한 우선 접근 권한이에요. 그래서 대장들이 서열이 높죠. 왜? 뭔가 열매가 있으면 그중에 대장이 가장 먼저 가져가니까. 얘가 우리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자원들 중에 아직 주인이 없는 자원을 먼저 가져가겠다고 하는 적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laughs>
사람을 이겨먹으려고 하는 아이들은 극히 드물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서열이라는 나쁜 의도를 만들어서 더 강한 교육 방법, 뭐 혼내는 교육 방법들을 쓰려고 하고 있는 건데 얘는 나쁜 의도는 없어요. 그냥 내가 싫은 거를 계속해서 표현하는데 안 들어지니까 저래버리는 거란 말이에요.